이천이십이 년 여름부터 우리 교회 해외 단기 선교가 다시 시작됩니다. 목동제일교회 위더스는 파송 선교사와 후원 및 협력 선교사를 통하여 빈곤 어린이와 결연을 맺어 영적, 지적, 사회적, 정서적 균형을 갖춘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역을 합니다. 현재 태국 열두 명, 필리핀 열네 명, 캄보디아 열네 명, 말레이시아 열 명, 총 사 개국 오십 명의 어린이와 결연을 맺고 있습니다. 이번 단기 선교는 칠월 삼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태국에서 진행되는 위더스 단기 선교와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삼일까지 필리핀에서 진행되는 위더스 단기 선교로 진행됩니다. 코로나 이후 삼 년 만에 진행되는 해외 단기 선교에 성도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하나님의 눈물을 담아 기도로 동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